역사적으로 누비아는 나일강 하상운송이 불가능했던 첫 번째 급류구간의 시작점인 아스완으로부터 백나일과 청나일이 만나는 하르툼까지 약 2000km 구간에 살았던 사람들이 건설한 물질문명과 정신문화를 통칭하는 고고학 용어입니다. 누비아 지역에는 농경민과 함께 사하라의 사막화를 피해 몰려든 목축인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들의 언어적 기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합의된 정설은 없지만 오늘날 아랍화된 수단 사람들은 대부분 이들의 후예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수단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소를 전문적으로 기르는 목축인들로 소와 양, 염소, 낙타 등 여러 유제동물을 기르는 북수단의 목축인들과는 문화적으로 큰 차이를 보여주었는데 결국 2011년 남수단 공화국으로 분리된 바 있습니다. 이집트 측 기록에 따르면 누비아인은 고왕국 시대부터 교류가 있었다는 기록이 존재하며 기원전 1700년경에는 도시국가 케르마가 중심이 된 누비아 왕국이 설립되어 테베를 공격할 정도로 번성했지만 이들이 누구였는지를 특정할 만한 단서는 찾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후 누비아는 이집트 신왕국의 식민 지배를 받다가 후기 청동기 시대의 몰락이란 대변혁기에 테베의 아문신전 사제단과 이집트 제20왕조 람세스 왕가가 대립하면서 내분이 격화된 틈을 타 독립하였으며 이때 스스로를 쿠시라고 부르는 통치 세력이 나타납니다. 기원전 8세기경 나파타를 중심으로 국가를 설립한 쿠시인들은 테베의 아문신전을 장악하고 파라오에 올라 하이집트를 정복한 후 가나안과 시리아 지배권을 두고 당대 최강국인 아시리아와 경쟁합니다. 쿠시 왕국은 수단 지역에서 자생한 문명 세력 중 가장 강력했던 고대 국가로 고대 이집트, 아시리아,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고대 그리스, 고대 로마와 경쟁하다 몰락했지만 이들의 직계 후손인 베자족은 현재까지 살아남아 있습니다. 이집트 남부와 수단 동부, 에리트리아 등 홍해에 인접한 구릉지대에서 목축인으로 살아가는 베자족은 수단 지역의 누비아인 대부분이 아랍화되었지만 사용하는 언어 또한 아랍어가 아닌 쿠시어파 계열의 베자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일강 문명의 한 축이자 4000년의 장구한 역사 전통을 계승해온 쿠시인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고 이들이 설립한 국가 쿠시 왕국의 흥망을 통해 아프리카 문명사의 한 자락을 엿보고자 합니다. 재밌게 보시고 내용이 괜찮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현대 역사학자들은 누비아 지역에서 최초로 출현한 케르마 중심의 누비아 왕국을 설립한 사람들을 쿠시인으로 볼 것인가에 대해 논쟁이 치열하지만 합의된 정설을 도출하지 못하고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이집트 기록이 모호하기 때문입니다. 누비아 혈통으로 알려진 이집트 중왕국의 다섯번째 파라오인 멘투호텝 2세는 제위 29년과 31년 두번에 걸쳐 쿠시를 공격했다는 기록이 존재하지만 쿠시가 케르마인지 아니면 다른 곳인지 명확하지 않으며 특히 케르마 문화의 연속성이 나파타가 중심이 된 쿠시 왕국으로 계승되었는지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집트 신왕국의 출범과 함께 누비아는 500년 동안 식민 지배에 들어갔으며 이후 오랫동안 이집트 다신교 문화와 함께 테베의 수호신인 아문 숭배가 강요되었는데 이를 누비아인이 적극 받아들이면서 문화적으로 이집트화 되었기 때문입니다. 신왕국 제18왕조를 출범시킨 테베의 파라오 왕가는 누비아 지역에 대한 지속적인 군사원정을 통해 중심도시인 케르마를 정복하고 누비아 왕국을 멸망시켰으며 투트모세 3세는 네 번째 금류구간에 나파타라는 새로운 도시를 건설해 총독부로 삼게 됩니다. 이집트식으로 건설된 나파타에는 테베의 수호신 아문을 숭배하는 신전이 세워지면서 누비아 전체를 다스리는 행정의 중심지이자 종교 중심지로 발전했는데 이곳에서 파라오 대관식을 거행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신왕국의 파라오 권력은 총독을 파견하여 쿠시인을 다스렸는데 나파타 총독 후이의 무덤에서 발견된 벽화를 보면 쿠시인들이 파라오에게 공물을 바치고 있는 장면뿐만 아니라 파라오 의식이 나파타에서 거행되었다는 증거가 남아 있습니다. 이집트 다신교 문화가 전파된 지 200여 년이 지나자 쿠시인들은 이집트 종교에 빠져들었던 것으로 보이며 제20왕조를 출범시킨 람세스 왕가는 누비아 곳곳에 신전을 건설하고 도시를 건설하였는데 가장 유명한 곳이 람세스 2세가 건설한 아부심벨 신전입니다. 아부심벨 대신전은 약 20여 미터의 좌상들과 암벽을 60m 깊이로 파서 만든 석굴 사원으로 자신의 조각상과 왕의 업적이 부조로 그려져 있으며 아스완 하이댐의 건설로 수몰 위기에 놓이자 세계 50여 개국의 원조를 꺼내낸 유네스코의 도움으로 원래 있던 곳보다 65m 높은 현재 위치에 옮겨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집트 신왕국은 고대 리비아인과 연합한 바다민족의 침입을 받아 결국 가나안 지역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했으며 무역로를 잃으면서 쪼그라든 경제적 손실을 극복하지 못한 새로운 수도 피람세스는 파라오 권력을 유지하지 못할 만큼 궁핍해집니다. 파라오 권력의 핵심인 군사력을 유지할 능력을 상실하면서 테베의 아문신전 사제단과 거리가 멀어진 람세스 11세는 왕가의 계곡에 묻히지도 못하고 멤피스에서 쓸쓸한 죽음을 맞이하며 람세스 왕가는 몰락합니다.
한편 신왕국이 몰락하면서 제20왕조 파라오 왕가는 누비아에 대한 지배력을 상실하게 되는데 기원전 8세기경 쿠시인 알라라가 아문신전의 신탁을 받고 나파타 왕에 올라 역사적인 쿠시 왕조의 시작을 알리게 되며 피라밋으로 그 증거가 남아있습니다. 쿠시 왕국이 설립될 때 국제정세를 살펴보면 중동 대부분의 지역은 아시리아의 공격을 받고 있었는데 나일강 유역에서는 상이집트를 지배한 테베의 아문신전과는 달리 하이집트에는 헤라클레오폴리스, 헤르모폴리스, 레토르폴리스, 타니스 등 고대 이집트인과 고대 리비아인이 파라오를 자칭하며 분열되었던 시기입니다. 신왕국으로부터 이어져온 아문신전의 정통성과 권위는 계속 인정받고 있었으며 파라오 권력은 테베의 수호신 아문의 아내이자 신의 딸이라는 권위를 차지하고 아문신전의 지지를 받기 위해 온갖 술수와 음모가 난무하고 있었는데 테베 신전의 권력층에 갑작스런 변고가 발생합니다. 쿠시의 두 번째 왕 카슈타는 누비아 전역을 통합한 후 신왕국의 수도였던 테베로 진격해 자신의 딸을 아문신전의 여성 대사제로 임명하여 상이집트에 대한 통제력을 행사했는데 놀라운 점은 테베의 신전 권력이 평화롭게 쿠시인으로 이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신왕국을 대표하는 아문의 권위를 올곧이 인정하고 숭배한 쿠시인 도시 나파타와 서로 야합한 결과로 아문신전은 하이집트 파라오 권력으로부터 테베를 보호하기 위해 쿠시인 군대를 끌어들여 새로운 파라오 권력을 만들었는데 이때부터 쿠시왕은 이집트에서 파라오 칭호를 받기 시작합니다. 열렬한 아문의 숭배자이자 세 번째 쿠시왕인 피에는 신성한 전쟁이라 이름 붙인 대규모 군사원정을 통해 하이집트에 남아있던 4개의 파라오 권력을 전부 끝장내고 수단 지역과 이집트를 아우르는 대제국을 건설했는데 그의 업적은 피라밋과 승전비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때 쿠시왕 피에의 군대에 함락된 헤르모폴리스 출신의 파라오 세력은 나일강 델타에 위치한 사이스로 도망가 쿠시인의 지배를 거부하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진압되었는데 이들이 아시리아가 쿠시 이집트를 공격할 때 아슈르바니팔에게 충성 맹세를 하고 신화국을 자처한 사람들입니다. 아문의 숭배자였던 쿠시의 통치자들은 테베가 중심이 된 상이집트와 쉽게 융합이 되었으며 프타를 숭배하는 하이집트에 대한 지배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 멤피스로 수도를 옮기게 되는데 이때부터 쿠시인 파라오는 가나안 무역로를 두고 아시리아와 80년 동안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리비아를 정복한 쿠시인들이 가나안 지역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자 이곳의 패권국이었던 아시리아와 첫 번째 군사적 충돌이 벌어졌는데 기원전 701년 예루살렘 근처 엘테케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갑자기 아시리아 군대가 철수했기 때문에 누가 승리했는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기원전 690년 파라오에 등극해 50년 동안 집권한 타하르카는 아시리아에 조공을 바치던 가나안과 페니키아 도시들을 잇따라 공격했는데 무트사원에 남아있는 기록에 따르면 시리아 지역까지 진출했던 것으로 보이며 아시리아는 니네베에서 발생한 반란으로 허무하게 가나안 무역로를 내주게 됩니다. 나일강 전체에 대한 지배력과 가나안 무역로를 차지하면서 경제적 이득을 독점한 타하르카는 나일강 곳곳에 신전을 건설하거나 복원해 최고 전성기를 누렸으며 이집트 상형문자와 페니키아 알파벳을 참조해 만들어진 메로에 문자가 이 시기 처음 나타납니다. 한편 왕실 내부의 반란을 제압하고 아시리아 왕위에 오른 에사르하돈은 국경을 침입한 우라르투 킴메라인을 물리친 후 쿠시 이집트와 동맹을 맺고 반란을 도모한 가나안과 페니키아 도시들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쿠시 이집트 연합군은 압도적인 아시리아 군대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아시리아의 확장에 밀려 가나안 무역로를 상실한 쿠시 이집트는 기원전 673년 국경 요새도시에서 벌어진 첫 번째 전투에서는 승리했으나 2년 뒤 다시 침입한 아시리아 군대에게 멤피스가 함락되면서 왕실 가족은 모두 포로로 잡혔으며 파라오 타르카는 본거지인 나파타로 도망칩니다. 승리한 아시리아는 멤피스에 총독부를 설치하고 하이집트를 다스렸는데 누비아로 도망친 타르카는 본진에서 대규모 군대를 동원해 하이집트에 주둔하고 있던 아시리아 군대를 몰아낸 후 멤피스를 탈환했으며 곧바로 가나안과 페니키아 도시들의 반란을 부추깁니다. 이집트와 가나안 지역의 반란을 다시 진압하기 위한 군사 원정 도중 아시리아 왕 에사르하돈은 사망하며 제위를 이어받은 아슈르바니팔은 대환식이 끝나자마자 이집트를 침공하여 멤피스를 하루 만에 함락시키고 쿠시인 파라오의 반기를 들었던 사이스 왕가를 부활시킵니다. 이집트에 대한 장거리 군사원정이 부담스러웠던 아슈르바니팔의 정치적 선택은 봉신국인 사이스 왕가에게 다시 파라오에 등극할 명분과 함께 하이집트를 통치할 권한을 준 것으로 아시리아 군대의 지원을 받은 네코 1세는 상이집트 테베에 수도를 둔 쿠시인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타르카는 테베에서 사망했으며 후계자인 탄타마니의 쿠시인 군대는 아시리아 군대와 합세한 사이스 왕가와 멤피스를 뺏고 뺏기는 공방전을 벌인 끝에 멤피스와 테베가 차례로 함락되면서 쿠시 왕조의 화려한 전성기는 끝이 나며 쿠시인 파라오 탄타마니는 누비아로 도망칩니다. 아문신전의 수호자를 자처했던 나파타 통치자들은 계속해서 상이집트에 대한 지배력을 주장했던 것으로 보이며 이집트에서 쫓겨났지만 쿠시 왕들은 파라오 명칭과 승계의식을 계승하였는데 신전 곳곳에 남아있는 비문과 카르투슈가 이를 증명합니다.
기원전 542년 쿠시왕 아스펠타는 수도를 다섯 번째 금류구간에 위치한 메로에로 이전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는데 이집트 제26왕조 프삼티크 2세가 나파타를 공격해 약탈했다는 기록으로 볼 때 경쟁에서 밀린 쿠시인들은 나파타를 버리고 메로에로 수도를 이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쿠시인의 메로에 시대는 약 900년 이상 지속되었는데 나파타 시대와 마찬가지로 이집트 종교와 신전문화 그리고 피라밋 건설은 계속되었으며 프톨레마이우스 왕조 시절 급격하게 무너진 이집트 전통을 쿠시인이 더욱 오랫동안 계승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기원전 7세기경 이집트를 드나들며 해상무역을 주도하던 고대 그리스 상인들은 쿠시인들의 피부가 검은 것을 보고 불탄 얼굴이라는 뜻을 가진 아이티오피아라 불렀는데 오늘날 에디오피아라는 국가의 기원이 됩니다. 그리스인들이 지배하던 이집트와 쿠시 왕조 사이에 분쟁에 대한 기록은 없으며 고대 로마는 이집트를 정복하고 누비아를 정복하기 위해 군사를 보냈으나 사막에서 고전했다는 기록과 함께 기원전 22년경 아스완을 경계로 국경협약을 맺었던 것으로 밝혀집니다. 서기 4세기경 로마가 약해지자 쿠시인들은 북쪽 국경을 넘어 이집트에 주둔 중인 로마군을 공격했는데 남쪽 에디오피아 지역의 도시국가 악슈민들의 침입에 쿠시인 도시들이 타격을 입자 메로에 시대를 이끌던 쿠시 왕국은 점점 영토와 영향력을 상실하고 몰락합니다.